이것도 아니야. 아! 이백사십만 원짜리 건담이 나온다고 한다. 건다리움 합금 이백사십만 원. 일, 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. 하... 어디 보자. 천 원, 이천 원. 역시 답은 카드 할부뿐인가? 카드, 카드 할부라. 답이 없구나, 이놈의 인생은. 난 왜 그렇게 헛된 시간을. 그래, 살 수 없다면 만들어버리겠어.
에이씨, 이게 흙수저의 숙명인가? 하... 이게 아니야. 이것도 아니야. 이게 아니야.
이건 진정한 흙다리움이 아니야. 아직 뭔가 부족해. 이럴 때 필요한 건 양수야?